네, 이어서 백신 소식입니다. 2차 접종에도 잔여 백신 신청이 가능해지면서 지금까지 35만 명 이상이 이 잔여 백신을 이용해서 2차 접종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만큼 접종 완료 속도는 빨라지게 됐는데요. 정부는 완료자들에 대한 혜택도 점차 늘려서 최대한 빨리 완료율 70%에 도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1차 접종만 가능했던 잔여 백신이 2차 접종으로 확대된 지 이틀 동안 잔여 백신을 활용해 2차 접종을 받은 사람은 35만여 명까지 늘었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는 1차 이후 2차까지의 접종 간격이 6주였는데 잔여 백신으로 화이자는 3주, 모더나는 4주로 간격을 줄일 수 있어 희망자들이 몰렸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도 문을 연 병·의원에선 잔여 백신을 당일 예약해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2차 접종을 받았더라도 접종 후 2주가 지나야 접종 완료자로 인정되기 때문에 연휴 기간 모임 인원수 제외 등 방역 완화 혜택은 받을 수 없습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접종받지 않은 577만여 명을 위한 사전 예약도 이달 말까지 계속됩니다. 예약 개시 4시간 만에 온라인 사전 예약 시스템 등을 통해 12,000여 명이 신청을 마쳤습니다. 현재 접종 완료율은 43% 정도지만 60살 이상 노인들은 완료율이 86%를 넘어선 상태. 40대 이하 2차 접종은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18세에서 49세 연령층에 2차 접종을 안정적으로 진행한다면 10월 말까지 전 국민의 70% 수준에 대한 접종 완료를.
접종 완료자에 대한 모임 인원 제한 예외 혜택에 이어 추가 혜택을 확대하는 방안도 계속 논의 중입니다. 접종 완료자 정보를 여권 정보와 연계해 해외 출입국을 쉽게 하는 방안 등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승재입니다.